오랜만에 고프로를 키게 되네요. 자동차 경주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어요. 그래서 이게 5월에 경주가 있는데 현대 N 페스티벌이라고, 그 전에 오늘 그 인제에 있는 서킷에 가서 연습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제 친한 유튜버 캡틴 따고라고 있는데 여행 유튜버인데 같이 가서 경주 준비도 좀 하고 그래볼 생각입니다. 출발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뭐 운전은 잘하죠? 저요? 응. 뭐 죽지 않을 만큼? 뭐 알아서 잘 하겠지 뭐. 가봅시다 일단. 자동차 경주장 온 차들 중에 우리 차가 제일 꼬랐어. 뚫리지 않는다고.
가까이 와주세요.
요걸 열면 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또 하기가 애매해서.
와! 이거 한번 해줘야 돼. <laughs> 길거리에서 엄청 시끄러운 거 강단 대로에서 막 지나가는 그런 차 아니야. 부랑부랑 하는 거. 와, 씨. 어? 후진이 이쪽에 있네? 맨 왼쪽에? 뒤에는 사람이 못하게 돼 있고, 요것도 게이밍 체어 같이 돼 있어요. 사장님 여기 기스 났는데 괜찮죠? 제가 한 거 아니니까. <laughs> 렌트카.
렌트카세요? 이 옷
잠깐만, 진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아니에요. 라지 사이즈라.
라지예요, large. X-large가 없어 지금.
머리가 좀 은근 커요 제가.
은근이요?
탈 수는 있나 이거? 한번 타볼게요 지금. 아! 오! 다리가 짧아져 안다. 다리가 안다. 이거 의자 당겨도 되는 거죠? 나 안 당기면 이거 안 돼. 운전이 안 돼.
됐어요?
응. 다리가 짧은 거를 많이 모르셨구나.
최대한 앞으로 당겨드려요.
비싼 스포츠, 위험한 스포츠. 내가 평생 저기 안에 들어가서 운전을 해볼 일은 아예 그런 생각조차 안 했어요, 사실은. 잠깐만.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재밌어.
재밌어요?
네. 이게 코스가 고저차가 있으니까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에다가 이런 걸 안 해봤잖아요. 자동차로 장난을 안 쳐봤잖아, 공도에서. 그러니까 엄청 신기해. 이게 그리고 엄청 쏠려, 이게 코너 돌 때. 막 이렇게 쏠리는데 선생님이 옆에서 이거는 엄청 여유가 있는 거라고. 이 정도 아무것도 아니라고. 근데도 나 지금 멀미가 나. 아, 경주가 그런 것 같아. 차를 한번 서킷을 우리가 돌아볼 생각을 안 하잖아요, 일반인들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안 드는데 한번 해보니까 어? 이거 뭐지? 너무 재밌다, 약간 그런 느낌. 일단 아, 내가 헬멧부터 벗어야겠다. 이거 <laughs> 너무 쫄려, 헬멧이.
어렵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
어려운 건 없었고, 근데 진짜로 멀미가 좀 나더라고요. 많이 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많이 다른 게 다마스예요. 지금 차가 제가 막 이렇게 밟는다고 막 이렇게 그대로 나가고 그런 차가 아닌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뭐 밟으면 밟는 그대로 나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느낌이 완전 달라요. 제가 평소에 하던 운전과 지금 이 여기서 서킷에서 했던 운전은 하늘과 땅 차이라서 저한테는 그래서 신세계인 것 같아요.
오늘 서킷 주행이 처음이시잖아요.
지금 자동차 어떤 차인지 대략적으로 리뷰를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바퀴는 뭐 일반 바퀴랑 다른 게 있나요?
네, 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 one make 시합을 하기 위해서 한국 타이어에서 직접 개발해서 만든 타이어고요.
네. 네.
이 시합을 하는 이 차들의 one make로 이 타이어만 사용하게 돼 있어요. 이 휠 자체도 이 아사라는 메이커에서 이 차의 시합용으로 적합하게 개발을 해서 만든 거죠.
예. 예. 경주용 차에 이렇게 달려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고 나면은 이렇게 견인하라고 있는.
레이싱이다 보니 안전이 중요해요.
네.
그래서 최소한의 안전장치는 다 갖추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뒷좌석이 있는데 이 기둥 있잖아요, 지금.
네. 네.
이건 뭘까요?
이제 롤 게이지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예.
레이싱이라는 건 어떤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측면 추돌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차량의 바디 강성을 어느 정도 버텨주고요.
네.
가장 큰 목적으로는 차가 전복됐을 때 차체의 지붕이 주저앉으면 드라이버한테 굉장히 큰 손실이 올 수 있잖아요.
네. 아,
위험할 수 있잖아요.
버텨주는 거구나.
그렇죠.
이런 장치들 말고 다른 것들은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뭐 소화기 있다든가 이런 부분 말고는 크게 다르진 않네요.
네.
그거 저희가 탄 차랑.
그렇죠. 이 밖에도 드라이버가 이제 슈트도 입어야 되고, 내 안에 방연복도 입으셔야 되고, 이런 거는 대규정에서 못하고 들어갑니다.
네. 이런 거는 의미 없는 거죠.
이거 어디서 구하셨어요?
<laughs> 이거요? 그 홍대 빈티지 샵 가면은 10만 원에 파는데.
<laughs> 요거 입으면 차 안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차 밑에 들어가시거나 차 밖에서 이거 하셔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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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거 했었어요, 옛날에.
아, 정비하셨어요?
군대 있을 때. 근데 지금 까먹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거 그냥 디스크 브레이크 아닌가요, 그냥?
네, 디스크 브레이크인데 브레이크 자체도 보면 캘리퍼나 이런 거는 거에서 약간은 용량이나 사이즈가 약간 틀릴 거예요.
예.
그리고 패드 자체 재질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브레이크 성능이 일반 차보다 굉장히 성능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브레이크를 잘 잡아야지 차의 방향성이라든가 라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잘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런 부분들 이따가 제가 잔소리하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잔소리를 하실 예정이신 거네요, 그러면?
<laughs> 이제 발을 담궜기 때문에 저한테는 까마득한 후배이기 때문에 막 다루려고요.
네. 욕만 안 하시면, 욕은 약간 무서워가지고.
<laughs> 요건 편집하면 되잖아요. 삐 무음 처리하시면 되잖아요. 더 빠르게 달려.
제가 리액션을 좀 크게 하는 게 혹시 운전에 방해되진 않을까요?
아니, 상관없어요.
그러면 그냥 나오는 대로 하겠습니다.
예.
예.
갈게요.
오! 잠깐만. 와!
재밌죠?
와! 이걸 제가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이렇게 달려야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예, 잘할 수 있어요. 이따가 달리실 때 이렇게 하시자고요.
예. 네. 아이고, 아이고.
안 했어요?
내가 하던 거랑은 아예 그냥 차원이 다른데? 아, 그래요? 나 지금 너무 정신 안에서 아무 말도 못했어. 말하려고 했는데 이게 <laughs> 약간 버스에 실린 짐짝된 느낌이야, 진짜로. 아, 재밌었습니다. 근데 걱정되는 거는 내가 저렇게 운전을 못할 것 같아서 그게 조금 걱정이긴 하네요. 예. 프로님 옆에 타시는 거죠?
그럼요.
예, 옆에 타고 20분 동안
잔소리, 이거 잔소리 하는데 내가 가만히.
예, 잔소리를 들으면서 운전 연습을 해볼 거고 옆에서 계속 뭐라고 하실 예정이니까 뭐 큰 문제는 없겠죠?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헤이, 잘못 맸네, 잘못 맸네. 스티어링 돌려보시고.
안 돌아가는데?
시동 걸어야 돌아가지.
이렇게 딱 옆을 잡아주고 안전벨트도 이게 평소에 매던 이 3점식이 아니라 막 여러 개 체결하는 그런 안전벨트를 맸을 때와 좀 기분이 달랐고, 엑셀 밟을 때 보통 차랑 다르게 약간 좀 더 이게 그 기계음이 둔탁하잖아요. 막 부르렁 하는 그 느낌? 이제 락 밴드에서 베이스 연주할 때 그 울림 주는 그 느낌 들 때가 딱, 아, 이건 다르다.
최대한 라인업 아웃에서 in 가속, 그리고 아웃 브레이크, 턴 가속. 자, 이제 스티어링은 좀 작게 돌아가죠.
네네네.
요 라인을 찾아야 된다. Out in out. 다시 아웃에서 여기서 브레이크, 여기서 브레이크. 그렇지. 브레이크 유지. 이제 가속. 감어 확. 그렇지. 가속, 가속. 이제 길 보이잖아. 보이면 가속. 시야가 빨리 넘어가야 되는 이유, 가속을 하기 위해서. 시선, 시선 넘기고, 시선, 시선, 시선. 왼쪽 시선 넘겨주시고. 그렇지. 그래 가속이 되지. 시선만 넘어가면. 오케이. 좋아요. 시선 더 멀리. 그래서 벗어난다 싶으면 살짝 살짝 악셀로 컨트롤.
네.
왼쪽으로 과감하게 감아야 돼. 자기가 감았지. 다음 분을 위해서 푸는 것도 자기가 푸는 거야. 그리고 바로 과감하게 가는 거라. 진짜 조금의 차이인데 미리 꺾어버리냐 안 꺾어버리냐 차이거든. 브레이크 강하게 더 더. 기다렸다가 더 가속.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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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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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50 지난 50에서 브레이크, 브레이크 강하게 강하게. 여기 브레이크 약했어요.
아.
이거 오랜만에 약간 군대 다시 온 느낌이 <laughs> 들어가지고. 근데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어요. 여기서 왜 브레이크를 밟으라고 하시는지, 여기서 왜 꺾으라고 하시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이해가 안 갔는데,
80까지 떨어뜨렸어. 이게 강하게 하면서 150에서 80을 떨어뜨렸잖아요.
예.
가면 어떻게 돼? 이제는 탈출하는 60km를 가야 되니까 악셀로 넘어가는 거야. 여기서 이제.
아, 이게 머리로는 알겠는데 또 해보면 또 그게 아니잖아요. 그게
그게 왜 안 되냐면 코스를 몰라서 안 된다니까.
다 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
그럼 당연히 외워야 되죠. 정상에 올라가면 1번 코너 여기 앞에 빼고는 웬만큼 다 보여요. 연습하는 차들이 어디에 라인을 어떻게 타고 있는지 그걸 계속 보면서, 아, 이 코스에서는 이렇게 타요, 이 코스에서 이렇게 타요, 이걸 정립시키는 거예요.
확실히 저거 아반떼 막 몰다가 지금 털털거리면서 가니까 이상하긴 하다. 자, 코너 브레이크! 원래 운전할 때 그러잖아. 브레이크를 슥 밟았다가 슥 떼잖아요. 그러니까 확 급브레이크를 밟는 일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팍 밟았다가 슥 나와야 된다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알겠는데 그거는 그게 습관이 내가 그렇게 안 들었다 보니까 그게 안 되는 거야.
그치.
그게 살면서 35년 살면서 그런 브레이크를 한 번도 안 밟아보다가 지금 오늘 하루 처음 만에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당연히 안 되지. 지금 봐봐, 브레이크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밟아야 돼.
이것도 약한 거야 지금 브레이크. 담았었는데 잘 안 된다. <laughs> 담았어 브레이크 잘 안 잡혀. 조금 안 보이고 거의 다 보이네. 그러니까 이게 평평한 코스가 아니고 높낮이가 코스가 엄청 심해. 여기는 지금 되게 높고 저기서 또 훅 떨어지고 저렇게 훅 내리막길이고. 난 이게 오른쪽 코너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가지고 왼쪽으로 붙었는데 알고 보니까 왼쪽 코너야. 근데 헷갈려. 근데 오늘 처음 봤는데 코너가 막 지금 6개 7개 있는데 오늘 처음 봐가지고 헷갈려. 나는 당연히 헷갈린 거라고 생각해. 프로님은 엄청 뭐라고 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좀 더 하면은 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너무 약간 이거 건방진가 이거는? 조금 이렇게 눈에 익히고 타이밍만 알면은 좀 제대로 단축해서 꼴찌는 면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라인만 잘 지키면 이렇게 꺾는다고 해서 안 죽어. 안 돌아.
예.
더 밟아봐요. 밟아봐요. 악셀. 밟아봐.
악셀을.
악셀 밟아봐. 딱 밟아, 밟아. 가속해.
아,
가속. 가속해요. 웬만해서 안 돌아. 근데 위험하다 싶으면 브레이크만 잘 잡아주면 돼요.
예.
계속 할러. 강하게 더 유지, 더 강하게 유지, 유지, 유지. 브레이크 직선에서 유지하다가 턴을 해야 되는데 브레이크 하면서 꺾어서 가버리잖아.
예.
그러면 안 된다고. 이렇게 나가도 된다고. 브레이크 강하게, 브레이크 유지. 그렇지. 이제 악셀. 자, 브레이크 준비. 강하게, 강하게. 턴, 가속, 악셀.
이제는 조금은 알겠는? 물론 지금도 당연히 100% 이해를 못했고 지금 제가 다 이해를 하는 것도 저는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빨리 돌려서 여기서 엑셀을 밟기 위해서 여기서 밟는구나라는 걸 조금은 알겠는 그 연습이 두 번째였고 코치님도 그걸 아시니까 속도를 더 내려고 하시다 보니까 무섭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빨리 달리는, 왜냐면은 제가 살면서 제일 빨리 밟아본 게 끼키야 120인데 여기서 150 정도를 밟아보니까 이러다가 차 넘어가는 거 아니야 했는데 옆에서는 이제 프로님이 계속 괜찮다, 안 죽는다, 차 버틴다 그러니까 아 이게 내 감은 그게 아닌데 거기에서 나오는 약간 괴리감이 있긴 했는데 거기에 이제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약간 스릴이 느껴진 것 같아요. 저는 짜릿함? 아 이게 되네 약간 이런 느낌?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직까지 한참 멀었어. 라인을 이렇게 해야 돼.
예.
응. 지금 타이어도 다 됐어. 타이어 다 됐어. 드르르 소리 나더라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지금 땀 나가지고 지금. 와. 그러니까 이번 제한이 없었다면 제가 평생 레이싱카를 몰아볼 일이 없었을 것 같은데 이번에 한번 경험해 봄으로써 다음에도 기회가 있으면은 뭐 재미를 위해서든 아니면은 뭐 정말 취미가 생겨서든 상관없이 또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결론은 해보길 잘했다 이런 느낌입니다. 준비를 여기 제가 와서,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차를 밖에서 몰거나 아니면은 서킷에 들어와서 한번 계속 돌아보는 것 외에는 준비할 수 있는 거는 유튜브 보면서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 것 정도라서 그렇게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